근교 산자락을 누벼 추석을 쇤 이튿날이다. 산행보다 산책을 나선다는 생각으로 이른 아침 길을 나섰다. 남해고속도로를 따라 함안으로 가면서 보아둔 임도가 궁금했다. 인터넷으로 지도 검색을 해봤더니 아직 등록이 되지 않아선지 야산으로만 나왔다. 내서 중리를 지난 신당고개 부근에서 화개지맥을 따라가는 칠원 산자락에 해당했다. 이맘때 임도를 따라 걸으면 가을에 핀 야생화를 구경할 수 있다. 아침 일찍 서마산에서 내서 중리삼거리로 나가 함안 가야로 가는 농어촌 버스를 탔다. 마산대학을 지난 신당고개에서 내렸다. 고속도로가 뚫리기 전 의령과 함안에서 마산과 부산으로 가는 국도변 서난당이 있던 고개다. 고개 아랫마을이 신당이다. 예전 논밭이던 경작지는 공장이나 골프 연습장이 들어서 도시가 팽창되어 감을 실감했다. 국도변은 여러 식당이나 모텔도 눈에 띄었다. 신당마을과 도천마을은 동창원에서 나누어진 남해고속도로가 함안 산인에서 다시 합류하는 지점이다. 고속도로 요금소 근처에서 굴다리를 통과해 작은 저수지 둑을 따라 맞은편 산자락으로 올랐다. 성산 이씨와 신창 노씨 문중 묘역을 지나 산등선을 따라 오르니 다른 집안에서도 가족 묘지들이 다수 나타났다. 들판을 바라보는 남향 산등선이라 산소로 쓰기에 적합한 곳인 듯했다. 고속도를 지나다 보아둔 임도는 도천마을에서 시작해 화개지맥을 넘어가도록 되어 있었다. 진등재에서 광려산을 거쳐 무악산으로 건너가던 낙남정맥이 함안 들판으로 뻗친 화개지맥이다. 마산대학 뒤가 화개산이다. 아까 신당고개에서 자양산으로 가는 산마루를 따라 개설된 임도였다. 숲속을 걸을 때 간밤 내린 이슬로 바짓단이 젖었는데 임도로 나가 걸으니 불편하지 않아 좋았다. 산마루 임도를 따라가니 동암과 장암으로 나뉘는 갈림길이 나왔다. 장암으로 가면 자양산이 가깝고 동암으로 가면 유원이 가까울 듯했다. 쉼터가 없어 길바닥에 퍼질러 앉아 곡차를 피우면서 주변을 조망했다. 소나무 숲은 수령이 오래되어 우람하고 청청했다. 자리에서 일어나 동암마을을 향해 걸으니 화개지맥 등산로에 깃이 하나 걸렸으나 사람들이 잘 다니질 않아 묵혀져 있었다. 길섭에 핀 야생화로는 참취가 피운 하얀 꽃과 미역주의 노란 꽃을 보았다. 산허리를 깎아낸 절개지에는 흑살이 드러난 채 아직 생태 복원이 되질 않았더랬다. 인도가 제법 길게 이어질 줄 알았는데 금방 동암마을에 닿았다. 금동굴이 나왔는데 예전 금광을 캤던 동굴을 자연농원으로 개발한 듯했다. 동안마을 회관을 지나 장암마을 입구는 김해 김씨 문중 제실과 천주교 공소가 보였다. 골짜기를 따라 한참 나가니 유원이었다. 칠원 읍내에서 상당히 떨어진 외곽인데 초등학교가 살려져 있었다. 마침 장암으로 들어가는 농어촌 버스가 보여 나올 때 타기로 작정했다. 쉼터에 있던 노인이 그 버스는 1시간 정도 있어야 돌아 나온다고 해서 초등학교로 가봤다. 노거수 아래는 지역 인사 빗돌이 두 개 세워져 있었다. 광복 전후 지역을 위해 헌신했던 내용이 새겨져 있었다. 장암에서 되돌아 나온 버스를 타고 칠원을 거쳐 마산 합성동에 닿으니 아직 점심 나절 밖에 되질 않았다. 틈이 난 김에 북면 지인 농장을 찾아가기로 마음먹었다. 마침 승산마을을 둘러 백월산 아래로 가는 버스가 와 봤더니 세차게 내리던 소나기를 피했다. 갈전마을 입구에서 내리니 소나기는 그치면서 파란 하늘을 드러냈다. 지인 농장을 찾아 추석을 보낸 안부를 나누고 금방 되돌아 나왔다. 갈전마을 뒤로 바위강어리가 뭉친 백월산이 보였다. 삼국유사 기편에 전하는 얘기가 떠올랐다. 산기슭 움막에서 수도 정진하던 달달박박과 노힐부득이었다. 어느 날 관음보살의 화신이 여인이 되어 백월산에 나타나 두 도반의 내공을 시험해 노힐부득이 먼저 성불하고 뒤에 이어 달달박박도 아미타불이 된 이야기다. 시내로 들어와 같은 아파트 단지 초등 친구와 추석 쇤 안부를 나누었다. 21년 9월 22일 연사월성 여산 주호동.